문재인 후보의 스포츠 정책에 대한 자문위원을 맡고 계신 성균관대학교 스포츠과학과의 윤승호 교수님 모셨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네, 예, 네,
안녕하십니까.
고맙습니다.
네, 음,
예, 사실 지금 우리 윤 교수님 뭐 이 방송 보고 계시는 우리 시청자님들께서도 어떤 분이신지 들어보시면 아마 아실 것 같은데요. 그런데 일단은 전문적인 분야는 스포츠 정책에 관한 자문.
네, 그럼요. 예,
그렇습니다.
근데 외람된 말씀이지만 스포츠 정책은 일단 열심히 하면 되는 거 아닙니까?
음.
근데 그런 그 정책이 뭐가 있는지.
아, 일단 글쎄요, 뭐 정책이 여러
예.
제가 대신 사과드릴게요.
가지가 있는데 <laughs> 네, 좀 교육 좀, 좀, 좀 받으셔야 될
네, 대신 사과드려요. 네,
아, 예, 죄송합니다.
것 같습니다.
네,
네.
<laughs> 아닙니다. 우선 저는 이 방송이 첫 방송인지 몰랐어요. 그래서 모르고 나왔는데 정말 스포츠가 이 정도까지 비중을 차지할 수 있구나, 이런 어떤 자부심에 저는 지금 감격하고 있는
네. 음.
아,
순간입니다.
문 후보님이 특히 체육 정책이나 그런
네.
아, 네, 맞습니다.
부분에 관심이 많으시고요.
그래서 저도 사실은 처음에 좀 제 능력이 될까 하고 많이 두려워했습니다만 일단 어, 문 후보님처럼 일단 저도 시작을 하면은 열심히 하는 편입니다.
네. 음.
그래서 합니다.
음.
일단 정책이라 그러면 뭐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지금 말씀하셨듯이 과거에는 이제 어떤 경쟁 상황 뭐 이런 거, 뭐 이기고 지고 이기면서 쾌감
네, 네. 예.
음. 음.
느끼고 뭐 이런 어떤 차원이었지만 지금은 하나의 복지 차원으로 접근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우리 국가의 어떤 그 경쟁력이라는 것을 어, 어떤 스포츠가 하나의 커다란 척도가 되지 않습니까?
아.
음.
그래서 올림픽에서 좋은 기록 내면서 우리 국가도 같이 선진국화되는 그런 어, 경험을 했고요.
음. 음.
그것보다 또 더욱더 좀 중요하게 된 것은 아, 이제 스포츠라는 것이 여러 가지 그 스포, sports for all이라고 그러죠. 그러니까 모든 인들을 위한, 국민들을 위한, 건강을 위한, 또 복지를 위한, 삶의 질을 향상하기 위한 그런 체육 정책 이런 것들이 필요하게 되는 거죠.
음. 음.
그래서 그런 것들에 대한 전반적인 어떤 앞으로 우리 국가적으로 나가야 될 스포츠 정책 방향에 대해서 제가 아는 것도 저희 주변의 전문가들, 어, 스포츠는 또 다른 분야와 다른 것이 이론과 실제가 사실은 굉장히 좀 양립되는 편이거든요.
음.
음.
그래서 이런, 어, 이론과 실제의 그 여러 전문가들을 어, 모시고 좀 의견을 수렴해서 실질적으로 나갈 방향을 제시하는 것이 저의 이제
음.
음.
역할이죠. 근데 그에 앞서서 먼저 해야 될 것이 사실은 지금 특수한 상황이잖아요.
음.
스포츠의 그동안 있어왔던, 최근에 있어왔던 어떤 적폐청산이라는 것이 먼저 이루어져야만 아, 지금 말씀드린 여러 가지
예. 네네. 예.
음.
정책이라는 것이 수립되고 또 앞으로 국민의 복지를 위해서 나갈 수
음. 음. 음.
아, 예.
있겠죠.
그간 그 스포츠 정책을 생각하시는 분으로서, 그 공부하신 분으로서 그 주변의 이야기를 우리 어느 누구보다도 먼저 들으셨을 텐데 얼마나 복장이 터지셨겠어요.
아, 그렇죠. 아, 정말, 정말 죄송합니다.
<laughs> 그런데 아무리 그게 이제 복장이 터지고 그 정책에 대해서 애장을, 애정을 가지고 있다 할지라도 교수 신분으로서 어떤 특정 후보에게 정치적인 어쨌든 관계를 맺고 어, 이런 그 제안을 드린다는 게 쉽진 않으셨을 텐데 어떻게 이렇게 결심하시게 됐나요?
예. 네. 네, 사실은 그런 제안을 받았을 때 사실 많이 망설였고요.
네. 음.
그리고 또 실질적으로 어, 학계에 계신 분들이, 교육자분들이, 대학에 있는 분들이 특히 어, 이렇게 정치 쪽에 조금 어, 어떤 의도를 가지고 하신 분들이 과거에 많이 계셨기 때문에 오해를 받을 소지도 사실은 많이 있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네. 음.
그러나 아, 결국은 어, 저의 위치에 있는 사람, 저도 이제 교육계 한 삼십 년 어, 성균관대학교에서 이제 음. 교육을 해왔지만 학생들을 가리키는 것도 사실은 굉장히 보람이 있습니다. 그 자체로만도 저 인생의 굉장히 성취거든요. 근데 어, 사실은 이런 암울한 체육의 스포츠의 농단 상황을 보면서 결국은 아, 누군가 나서주지 않으면 안 되겠다라는 어떤 소명의식 같은 것을 가지고 네, 용기를 내서
음, 용기가 필요하셨겠고요. 네. 어머.
달이 뜬다.
아, 이게 생방송 아닙니까? <laughs>
어머. 이게 웬.
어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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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허리 뜬다.
아, 이거 진짜.
네.
달이 뜬다. 다 박수 뜬다.
네.
복사꽃처럼 달이 뜬다.
아, 참.
네. 네.
분위기가 확 안 떠요.
안 떠요. 안 떠서. 예, 아유,
반갑습니다.
아이고, 아유 선생님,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아유, 아유
예.
반갑습니다.
고객님 여기서 이러시면 안 돼.
네.
네, 예?
<laughs> 여기서 이러시면 안 돼.
고객님 여기서 이러시면 안 되는데.
이러실 줄 몰랐어요.
<laughs> 앉으시죠.
아니, 바늘 가는데 실이 쫓아 나와야 돼서
음.
예.
어, 달 구경 오늘 할 수 있다고 그래서 제가 이렇게 따라 나왔습니다.
네.
네.
저희 그 사실은 그 이렇게 출연하실 때, 등장하실 때 그 남자분의 눈빛을 보면 그 사랑을 가늠할 수 있는데 정말 좋아하시네요.
음. 제가요?
아니요, 윤, 윤
아유, 물론입니다.
아, 우리
물론입니다.
교수님께서 그, 예, 아내분을, 네.
제 남편이요? 네. 아, 예.
예.
물론입니다.
아까는 저기, 예, 노래 부르시느라고 들어오시느라고 이렇게 눈빛을 제가 이렇게 보, 보진 못했고.
아, 마이크 여기 있습니다. 네네. 네. <laughs> 오늘 아주 제가 여기 와 보니까 편안한 마음이 들어요.
아,
왜냐하면 제가 그 팟캐스트 방송 나는 꼽사리다.
음,
네.
저도 역시 그 편파 방송을 했지 않습니까?
음,
네.
근데 오늘 보니까 이 좀 지하에 있고 일단 분위기가 <laughs> 예전 우리 가난했던 시절 그 딱, 딱이에요.
음, 음. 그, 그러니까 옛날에 학고방 수준의 그 어떤 장비 같은 거.
딱입니다, 장비랑. 예, 예, 예. 아주 편안합니다.
예.
지금 댓글로 <clears throat> 댓글로 태클이 하나 들어왔습니다.
음.
뭐라고요?
원 플러스 원 안 됩니다.
아,
<laughs> 아, 근데 제가 보기에 원 플러스 원은 절대 아니고, 예, 네,
아니, 원 플러스 원이라기보다는 어, 저는 뭐 여태까지 저희 남편이 무슨 일을 하든 저한테 실망을 시킨 적이 한 번도 없어요. 그래서 아, 어, 남편이 굉장히 자랑스럽고
음, 음.
예.
그래서 진짜 남편을 지지하기 위해서 사실은 음.
음. 네. 그러니까 어떻게 생각하면 나를 드러내지 않고 남편이 출연하는 데에 같이 나와서 이야기를 하시겠다는 정말 겸손한 마음으로 나오셔서 아마 그, 그런 의미에서 원 플러스 원을 내- 농담으로 받아주신 것 같습니다.
근데 원 플러스 원, 아, 원 플러스 원 뭐, 뭐 괜찮죠 뭐.
예.
이런 원 플러스 원은 괜찮지 뭐.
네. 네. 음.
<laughs>
그래서 윤승호 교수님과 김미화 씨가 아주 금슬 좋기로 유명한 인고 부부신데 저희가 소개 영상을 한번 먼저 준비했는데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아, 영상까지.
네.
요정 숙녀인 줄 알았더니 아주 그냥 이 얼굴도 가만히 본 게 아내 모네네. 회사 나가서 승진해갖고 과장도 되고 부장도 되고 그래야 되는 거지. 그것이 남편의 도리냐 이것이. 엄미 주고 엄미 기사라.
윤성호 교수님입니다. 그 제 체육에 관한 정책을 만들어주고 계신 분입니다.
아니 이분들이 우리가 부부인지 모르시는데. 어제는 울었지만 커다란 어깨 위에 기대고 싶은 꿈을 당신은 깨지 말아요.
네.
<laughs>
아, 열악하지만은 않네요. 이렇게 이런 준비가 뭐 아주
어, 그러네. 이게
네,
확실하게
정성스럽네요. 예, 아유,
그럼요. 뭐 다 제대로
되네요.
네.
만듭니다. 색소폰을 부시는 거예요?
아, 제가 뭐 저는 사실 꿈이 연주인이었었는데요.
음, 마이크.
네.
아, 그 꿈을 이루지 못하고 결국 어, 교육계로 진출하게 됐는데 아쉬움이 있어서 제가 오십 살 되는 해부터는 이제 음악 이제 재즈 장르의 그 프로듀서로 어, 겸직을 <laughs> 하고 있습니다.
음, 음, 음. 색소폰을 제대로 보려면 복근이 굉장히 필요하다고 하는데 그게 운동하실 때도 다 쓰이는 거 아닐까요?
아, 그럼요. 뭐 어떤 근육의 종류는 다르지만
네. 네.
음.
그래도 어쨌든 힘이 필요한 것은 마찬가지입니다.
예, 예, 그렇군요.
조금 전까지 댓글에
음, 음.
네.
그 윤 교수님에 관해서 얘기가 나오다가 어느 그 어느 분이신지 의문을 표하셨는데 그래서 이제 답이 김미화 선생님 남편이시다 하니까 어, 그 다음에 나온 얘기가 아까 원 플러스 원이었는데 실제
네. 음, 네. 음, 음, 음.
<laughs>
원 플러스 원은 아니고 그야말로 이 국정농단 세력은 원 플러스 원이 안 되지만 또 우리 이 또 예.
아, 부부끼리 원 플러스 원이 안 되면 어떻게 됩니까?
아니 그러니까 우리 지금 이 정의를 추구하는 이 영역에서는 당연히 된다라고 하는 많은 분들의
<laughs> 그렇죠. 아,
아유, 고맙습니다.
답이 예,
고맙습니다.
네.
네, 네, 네.
지금 응원의 댓글이 답지하고 있습니다.
아까 괜한 댓글을 읽어서 이렇게 계속 구구절절하게 막 이렇게.
아니, 밤늦게 여기 응원하러 여기까지 나왔는데
네.
네.
이런 참 응원의 메시지가 없으면 저희가 무슨 힘으로 갑니까?
아니, 너무나 응원을 해주시고요.
예.
앞서서 윤 교수님이 나오실 때 바로 알아보시면서 이제 김미화 씨는 어디 가셨나요?
그럼요. 네. 아,
그러다가
예.
네, 네.
이제 나오셔서 너무나
아유, 고맙습니다.
네.
반가워하셨습니다.
네.
보통 선거철이 되면은 부부가 그 두 사람의 정치적 견해 차이 때문에 다툼도 많고 그런데 그런 게 전혀 없으셔서 아주 좋으시죠?
음.
편안하시고.
네, 네. 저희는 생각이 딱딱 맞죠. 어떻게 생각하세요?
음.
그냥 뭐 의논을 굳이 하지 않더라도
네, 네, 마이크
음.
뭐 좀 다르다 하더라도 따라가지 않으면 뭐 거의 그 구타 수준의
대시고. 네. 네.
음.
<laughs> 교육을 받기 때문에 예.
좋습니다.
예. 그리고 김미화 씨는 사실은 그 순악질 여사나 그런 걸 정말 그 팔, 구십 년대에 너무너무 웃긴, 네, 케이비에스에서 예, 예, 예.
우리 같이 정말 케이비에스에서 열린음악회도 하시고 그럴 때, 그죠?
네, 그게 전부 얼마나 오래된 사실인지 모릅니다.
네, 세상에 그, 그러게요.
한 이십오 년이 된 일인데요.
네, 네.
그런데 이제 사실은 그 이후에 그 웃겼던 김미화가 점점 더 진지해만 지고 심각해지고 그런 것이 어쩌면 시절의 어떤, 어떤 것일 수도 있거든요.
음. 네, 시사, 시사 프로그램 하다 보니까. 음, 음,
그간 어떻게 이렇게 정, 어떤 정치적인 견해도 내고 그렇게 변화해 오셨는지 사실 참 궁금해요.
음. 아니요, 저는 뭐 정치적으로 제가 무엇을 그 활동을 했다기보다는 제가 사회복지 공부를 했었고요.
음.
그래서 그 엔지오 단체들하고 같이 그 사회 참여를 많이 했었던 거예요.
음.
근데 에스엔에스가 어느 단계에서 발전하다 보니까 예전에 제가 쭉 팔십 년대 초반부터 해오던 활동들이 어느 순간에 도드라져 보이게 된 거죠.
음.
그래서 어, 김미화가 갑자기 저런 활동도 하네? 막 이러면서 이제 뭐 그 사회적으로 참여가 활발한 연예인들에게 붙는 용어들 있잖아요.
음, 네.
그런 것들이 이제 붙기 시작을 하면서 이제 논란이 되고 그랬던 것 같아요.
네. 예.
음. 그러다 보면 투쟁이 필요하고 그러면서 웃음을 조금 잃어가기도 하고.
네, 네. <laughs> 시사 프로그램 진행을 오래
음.
음, 네.
했었으니까요.
사실
네.
네.
처음에 그 우리 김미화 선생님께서 블랙리스트라는 사실 언급을 아주 오래전이지만 하셨었잖아요.
음.
근데
음.
네.
그때 사람들이 반신반의 했었고요. 뭐 그것을 실제 만들고 운용한 사람들은 부정을 했었고요.
음.
그런데 그야말로 이제 백일화에 드러났지 않습니까?
네, 네.
진짜 심정이 어떠셨어요, 그게 나올 때?
아니, 그러니까 지난 십수년간 보면은 여기가 정말 자유민주주의 대한민국인가?
네.
라는 생각이 들 정도예요.
네.
그러니까, 어, 이제 이- 일종의 이제 예술인들을 돈을 가지고, 어, 이렇게 그 길을 들이려고 하는 거잖아요.
음.
그래서 말 잘 들으면 조금 더 지원해주고, 말 안 들으면 밥그릇 뺏고, 이런 상황이 이제 반복적으로,
아.
예, 사실은 스포츠하고도 이게 연관이
음,
네,
되는데요.
네, 네, 네.
네.
음, 음,
아, 정권이 과거 역사를 보면은 정권이 떳떳하지 못할수록 스포츠하고 문화예술 쪽에 손을 뻗칩니다.
음. 음.
음, 그럴
그 이유는 뭐냐면은 엄청난 그 대중들을 상대로 파급력이 있거든요.
아.
그 다음에 또 상황은 뭐냐면은 거기에 종사하는 사람들이 굉장히 어, 어떻게 보면은 순진한 분들이에요.
네, 네.
운동한 사람들도 굉장히 순진하고
네.
네.
예술 자기 분야 이해는 몰라요.
그것만 하죠. 맞아.
음.
음.
그런데 또 하나 우리가 그 사람들이 주시하는 건 뭐냐면 엄청난 소위 말하는 부가가치가 있어요.
음,
그렇지 않습니까? 그래서 조금 더 그러니까 이런 그 정권을 잡으면 가장 먼저 어, 욕심을 내는 분야가 스포츠와 문화계열이고 요번에 최근에 보여줬던 그 최순실 농단 사건에 바로 그 그것이, 그것이 분야가 바로 스포츠하고 문화 아니겠습니까?
그렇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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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렇습니다.
그런 측면에서 볼 때 참, 어, 가슴 아픈 일입니다.
네.
예.
예.
가- 마음 아프셨습니까? 저 때문에?
예, 음, 아유.
그때 겪는 것을 가장 제가 옆에서 이제 시종일관 오랜 세월을 봐왔는데 결국은 그런 것들을 자연을 통해서 치유하고 혼자서 많이 괴로워했는데 사실 자연 속에 있는 어떤 장점이랄까요?
그러니까요. 네.
음, 음.
그런 것도 많이 희석을 시키고 혼자 그런 세저, 시절을 많이 보냈었죠.
여하튼 문화예술인들이 상당히 힘들었던 것만은
네.
음.
사실입니다.
맞습니다.
네.
이 적폐청산의 적임자로 문재인 후보를 딱 선택을 하신
예.
네네네.
이유가 있으세요? 윤 교수님은.
글쎄 그분이 살아오신 어떤 그 역자, 아까 이해찬 위원장님께서도 말씀하셨지만은 그런 측면에서 볼 때 그렇죠.
음. 음.
그리고 과거로 다시 조금만 돌아가 보면 말이죠. 그, 그 삼공, 아, 저, 저, 그, 그 전두환 그 군부 시절에도 보면은 그 스포츠 문화를 잡았거든요.
네. 예. 네.
그래서 쓰리에스라고 그러지 않았습니까?
네. 네.
그래서 뭐 스포츠를 그러니까 뭐 하면서 삼 에스죠.
삼 에스 아닙니까?
근데 <laughs>
<laughs>
죄송합니다. 삼 에스.
아니, 아니 삼 에스든 쓰리 에스든 똑같은 거고 우리도 우리 후보님이
네, 삼 에스 필요하답니다. 네.
아, 이거.
삼 디 쓰리 디 전 똑같다고 봐요. 그렇게 지적을
네.
그 삼 에스인데 이제 그
해요.
마, 많이 혼나네, 오늘.
<laughs> 스포츠하고 스크린이 있었잖아요. 그 당시에도.
예.
그래서 당시에 그 스포츠로 사람들을 많이 현혹했었고 특히나 지역연고제 하면서 참 머리 좋은 사람들 많아요.
네.
그쪽으로. 그리고, 그리고 또 문화 쪽으로도 엄청나게 스크린 쪽으로죠. 하나의 또 한 에스는 또 스크린 아니겠습니까?
네.
그래서 뭐 당시에 뭐 이상한 그런 영화들도 많이 나오고 그래서 사람들의 어떤 마음을 막, 막 혼란스럽게 하고 뭐 별안간 개방하면서 사람들을 참 현혹시키고 그러면서 자신들의 어떤 권력을 어, 활용해 나가는데 많이 이용을 했었는데 아무튼 그런 그 역사적인 배경이 있는데 이번에 또 한 세월이 십 년씩 몇 차례가 흘렀는데 또 같은 더 참 안 좋은 쪽으로 심화돼 가지고 그때하고 지금하고 또 다른 거 뭐냐면은 이번에는 또 이, 이 제가 말씀드린 부가가치죠.
야한 영화. 심한.
좋게 얘기하면. 그래서 자신들의 어떤 권력을 이용해서
음. 네.
권력을 이용해서 부를 축적하는 데 활용했다라는 건 차이점이 있어요.
네.
그래서 이런 적폐청산을 하는 데는 아까 말씀드린 그런 원칙과 어떤 음. 법치가 존중되는 그런 사회를 음. 만들어 가야 될 수밖에 없는데 결국은 지금 여러 가지 상황상 문재인 후보를 지지할 수밖에 없는 그런 예.
이게 교수님들이 말이죠. 말이 길어요. 그래서 나는 지금 옆에서 들으면서 그 우리 윤 교수님이 우리 윤승호 씨가 대통령 나오신 줄 알았어요.
음.
<laughs> 엄청나게 길게 얘기해서.
아니요, 또 다 피가 되고 살이 되는 말씀.
네, 그래서
피가 되고 살이 될까요?
예, 네.
음.
아, 너무 기다리시는 것 같아서 진행자들이.
아니요,
아니에요, 아니에요. 그렇지 않고,
예.
아까 근데 너무 강한, 예.
그러니까 이게 뭐냐면 방송을 너무 잘 아시는 분이 보다
네. 아, 그래요?
예.
보면 뭐 약간
네, 그래서
기죽었나?
좀
아, 안 죽습니다, 안 죽습니다. 뭐 이렇게
아니,
약간
살아왔는데 그러면.
아까 체육이 복지다라고 하신 말씀이 너무나 지금 와닿았거든요.
죽으셨어요, 벌써. 예.
네, 네.
네.
음.
예, 체육이 복지죠. 그래서 어, 왜 복지라고 할 수 있냐면은 지금 이제 고령화 사대 사회가 됐잖아요.
야단 맞기 전에 짧게 하세요.
네, 네, 알겠습니다.
<laughs>
<laughs> 그래서 어쨌든 지금 앞으로 이천이십 년, 이천오십 년 세월이 흐를수록 이제는 재정이 고갈이 될 수밖에 없거든요. 의료, 의료비가.
음, 음, 음.
그래서 어, 이제는 어, 활력 있는 운동을 통해서 사람들에게 좀 더 복지를 주- 그래서 생활체육이라고
그럼. 그게 생활 스포츠라고 그래요.
음,
그러죠. 그래서
네, 생활 체육.
네.
이제 노인 복지를 위한 체육 이런 것들에 많이 신경을 또 써야 됩니다.
네.
그래서 그쪽으로도 아, 우리 후보께서 많이 지금 생각을 하고 계신 것
아,
음,
같은데,
네.
장애인 체육도 그렇고요.
아, 그렇죠.
네.
장애인 체육도 물론이죠.
이 부부의 호흡이 대단하죠.
예.
뭐 이렇게 뭔가 빠지면 옆에서 질문을 통해서 또 이렇게 보충해 주시고 길면 또 짧게 해달라고 저거 하시고
네. 네, 네. 네. <laughs>
예.
그 체육인에 대한 그 문 후보님의 여러 가지 사랑 같은 것들이 참 많으시고요.
네, 그렇습니다.
사실 오늘도 이 김성한 감독과 박찬숙 선수가 함께 그 지지 선언을 하시기도 했는데 저희가 화면이 있죠.
네.
한번 좀 보시면서 말씀을 나눌까요? 어, 네. 어, 그리고 어, 이렇게 스포츠계에 계신 분들이 문 후보를 지지하시는 이유가 있을까요?
네. 그렇죠. 뭐 이제까지 겪어왔던 여러 가지 수많은 상황들이 결국은 상식의 밖에서 이루어진 일이거든요.
음.
그래서 이분들이 주장하는, 찾고자 하는 거는 정상적인 상황, 상식적인 상황, 이런 스포츠 상황을 다시 되찾고 싶은 것이죠.
음.
그러다 보면 자연스럽게 지금 문재인 후보께 기대는 수밖에 없다라는 것이 그분들의 생각일 겁니다. 아마도.
예.
네.
예. 그 오늘 사실 윤 교수님 모시고 좀 참 좋은 말씀 들었는데 그래도 우리 방송 자체가 이제 우리 문재인 후보님을 위한 방송이라서 거기에 또 충실해야 되지 않을까 싶은데요. 특히 이제 전 김미화 선생님한테 여쭤보고 싶은 게 우리 문재인 후보님께서 스스로 자기를 가리켜서 노잼이다.
네. 음.
저는 그렇진 않은 것 같은데 본인이 그렇게 자백을 해버리시니까 일단 인정하고 노잼 타파를 위해서 무엇을 하면 좋겠는가 한번 이 자리를 빌어서 조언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예. 어, 타파하시면 안 됩니다. 계속 노잼으로 가셔야 됩니다. 왜냐하면 꿀잼이면은 안 됩니다. 예, 저희 같은 사람들이 쓸 자리가 없어요. <laughs> 그렇기 때문에 그냥 노잼으로 가시고, 어, 일단, 아, 내가 좀 망가져야 되겠다. 이런 마음가짐은 있으세요.
예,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좋은 그 코미디언 친구를 많이 두시면 됩니다.
예. 음, 김미화 씨 같은.
아, 그럼요, 그럼요.
네, 네.
그래서 어, 정말 그 유머가 많은 사람들하고 이야기하다 보면 어, 이 웃음에 과부하가 걸리지 않죠.
음. 음.
과부하가 걸리다 보면은 어, 뭐, 뭐 모발에 관한 뭐 이상한 그 이야기를 한다거나
<laughs> 예.
음, 음, 음.
뭐 이런 식으로 이제 과부하가 일어나거든요.
아, 세탁기도 이렇게 들어갔다 나왔다.
예,
예.
음.
그래서 절대로 그, 그, 그런 아주, 그러니까 음, 너무 본인이 그 뭔가 전문가가 아닌데, 웃음의 전문가가 아닌데 그 영역까지 막 내가 어, 계속해서 어떻게 해야 되지 이거는
음.
음.
아니고요.
고민 없이.
그냥 함께 무리 없이 이야기하다 보면 그러면 터득하는 거죠.
음.
예, 근데 충분히 그러실 수 있는,
음, 예.
음.
네.
지금도 만나뵈면 굉장히 진지한 게 웃겨요.
그렇죠. 예, 그걸로 웃기죠.
너무 진지하셔서 그런 게 바로 유머거든요.
예. 네,
아, 진지함
네.
네.
자체가 웃긴다.
아, 그게,
와,
그러니까 시종
예.
그거 쉽지 않을 것 같은데.
음.
예.
진지함으로 재미가 되는 거죠.
네.
음.
또 하나 이제 저희가 말씀 나눌 수 있는 것이 육십 대 이상의 유권자들에게 조금 설득이 덜 된다.
음.
조금 이렇게 어르신들을 만나셨거나 이제 그랬을 때 좀 어떤 방법 같은 거 이렇게 아주 편안하게 다가가시잖아요. 김미화 씨 같은 경우는.
예, 아니 그, 그 아마 지금은 아마 생각들이 많이 바뀌셨을 거라는 그런 마음인데요, 사실.
음. 음.
음.
근데 편안하게 늘 다가가시잖아요. 그러니까 항상 어려운 분들 손잡아 주시고 위로해 주고. 그러니까 어르신들도 아마 그런 진심을 이제 알아주실 것 같고.
그런 게 많이 보이고 있어요.
예, 예, 예.
네, 네.
실제로 보이고 있고
그리고 자제분들이 늘 전화 드리고, 그다음에 그 웰컴 투 동막골이라는 그 영화를 보면 그 동네 이장님이 그 많은 참 사람들을 어떻게 그렇게 다 참 편안하게 관리하셨냐라고 어?
음. 음. 음.
말했을 때 이장님이 뭘 좀 미개하지 뭐 이러셨단 말이에요.
음. 네.
그러니까 부모님께 무조건 좀 용돈도 좀 풍부하게 드리시고 전화도 많이 드리시고 그러면서 아, 설득 드리는 방법? 음.
음.
그런 것도 피...
문 후보가 뭘 드리면 안 되죠.
아유, 그럼요.
그건 안 되죠.
그럼 큰일 나죠.
네, 깜짝 놀랐네요.
아니, 예, 아니 우리
선거법 위반일 거예요. <laughs> 예.
<laughs> 자제분들이 육십
자제분들 이야기를.
네.
그럼요, 그럼요.
대에게, 부모들에게.
네, 네.
자제분들도 그렇지만 사실 지금 아직도 한 뭐 다섯 번 정도 이렇게 이제 티비 토론회가 남아 있나요?
음, 음,
네,
음, 음.
이제 그 그런 과정을 통해서 많은 또 오십 대, 육십 대 이상 분들도 많이
맞습니다. 음.
아, 그럼요.
오실 것 같아요. 이게 한번 토론회 하고서 많이 또 이렇게 좀 조짐이 보이더라고요.
음, 음. 네,
음.
네.
그래서 예, 보시면은
든든하게 생각하시는 것 같아요.
네.
음.
분명하게 이제 설득이 되잖아요.
음.
예.
네, 굳이.
저희가 좀 더 말씀을 나누고 싶은데 뭐 거의 이제 방송을 마무리할 시간이 돼서 윤 교수님이 너무 길게 말씀하셔서 그런 게
네. 예.
아, 글쎄 말이죠.
아닌가.
저는 팟, 아니, 팟캐스트에서는 시간 제한 없이 막
<laughs>
시간이 원래 없는 건데.
하는 줄 알았어요. 저는 이 경험이 없어가지고.
저희도 집에 가야 되는 기 때문에 제가 그냥 박습니다.
예.
끝을.
밤새고 합시다.
네, 네.
<laughs>
찬성입니다. <laughs>
그러면 저는 마무리하고 일단 여기를 뜨, 뜨도록 하겠고요.
아, 예.
마지막으로 이 두 부부께서 윤승 박사님 그리고 김미화 씨께서 문 후보님에 대해서 마지막 어떤 후보다, 어떤 부분을 더 어떻게 사랑해달라, 뭐 그런 말씀해 주시면 어떨까요?
글쎄, 저는, 어, 문 후보님은 어떻게 중의적으로 말씀드려요. 재즈는 후보다. 재즈, 저는 이제 재즈를 <laughs> 너무 좋아하다 보니까 그래서 J A Z Z Y 그 의미의 재즈는 그래서 아주 남들을 기분 좋게 해주고 아주 좋은 기분을 만들어주는 분으로 말씀드리는 동시에 어, 그 재즈의 스탠다드 중에 Moon River라는 곡이 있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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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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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Moon River, Wider Than a Mile 이런 노래가 있죠.
음,
유명한 곡인데 아, 거기에 보면은 이제
예.
음,
두 분이 어, 세상을 향해서 항해를 합니다. 근데 나가보면 정말 좋은 세상이 있다라는 가사가 일부 있더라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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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예.
그래서 아마도 이 문 후보님도 그런 좋은 국민들의 좋은 세상을 위해서 어, 우리에게 어, 많이 베풀어 줄 수 있는
음,
음.
지도자다라고
음.
음.
아우, 멋진 말씀이셨습니다.
저는 생각을 합니다.
네, 네.
재즈한 사람이다.
예.
네.
음, 음. 저는 사실 남편 따라 달 구경 왔습니다만은
음.
사실 문 후보님은 그 옛날에 제가 그 엠비씨에서 시사 프로그램에서 그 뭐 제 의지와 상관없이 내려오고 어, 고통받고 어, 그리고 나서 제가 낮에 시사
음.
음.
프로그램을 할 때가 있었어요.
네.
그때 저희 프로그램에 정말 이만큼의 망설임도 없이 저를 위로하고자 오셨었어요.
음.
오셔서 어, 참 따뜻한 말씀 해주시고 이런 거 보면서 아, 이분이 참 어, 진실한 분이로구나. 어려운 사람들 곁에서 정말 다독거려주고 손잡아주고 이럴 수 있는 분이로구나 그런 생각을 했었거든요. 어, 앞으로도 만약에 우리 문 후보님께서 대통령이 되시면 어려운 국민들을 그렇게 따뜻하게 보듬어 주실 수 있는 분이다 하는 믿음이 있어요.
네.
네, 그렇게 돼주시길 바랍니다. 네.
정말 전곡을 제대로 보셨죠? <laughs> 네, 네.
<laughs>
예. 오늘 두 분 감사합니다. 윤승호 박사님, 김미화 씨 저희 함께 아, 해- 해봤습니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네.